애드립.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수요일 아침을 함께할 DKBS 아나운서 현성호입니다. 지금 출근하시는, 등교하시는 모든 분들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? 여러분, 노잼 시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인생을 살다가 한 번쯤 겪는 이 시기는 별다른 일도 없는데 인생이 재미없어지고 기분이 축 처지는 기간을 말하는데요. 제가 요즘 그 시기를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공부는 도무지 손에 잡히질 않고 그렇다고 어딘가 멀리도 떠나기도 쉽다가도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귀찮아지기도 하면서 나름대로 인생의 노잼 구간을 지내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실제로 저 말고도 어찌나 이 시기를 겪는 사람들이 많은지 인터넷 검색창에 노잼 시기를 검색하기만 해보아도 나오는 게시물들이 수두룩하더라고요. 저와 같은 증상이 있는 학우분들 계시겠죠? 음, 잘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몇 가지 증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로 몸이 아프지도 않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지도 않는 상황인데 지금 하는 모든 일에 집중과 의욕을 잃고 재미없어지거나, 둘째, 새벽도 아닌데 새벽 감성에 푹 빠져 하루 종일 괜히 우울하게 축 처지는 증상 등이 있겠네요. 이렇게 말하고 보니 지금 제 상황과 똑같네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노잼 시기에 들어서면서 감성을 이십사 시간 내내 백 퍼센트로 충전해놨답니다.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순간에도 어쩔 땐 인간관계의 회의감이 물밀듯 밀려올 때도 있을 정도로 말이죠. 특히나 인간관계에 대한 생각이 깊어질 때일수록 친구, 가족 등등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혼자만의 생각으로 고민이 해결되지 않을 때 주위 소중한 사람들에게 한번 속 시원히 털어놓는 건 어떠신가요? 인생의 큰 고난이라면 고난인 이 노잼 시기가 얼른 지나가고 그 반대인 유잼 시기가 하루빨리 찾아왔으면 합니다.
실제로 유잼 시기를 겪고 있다고 주장하는 제 친한 동기가 있는데 정말 웃음이 많고 낙천적인 성격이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다 유잼 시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친구는 평소에는 지루하고 썰렁하기만 하던 교수님의 아재 개그마저도 재밌어서 웃음이 난다고 하네요. 저 또한 매일 똑같은 반복이 일상되는 하루하루 중에 그 텐션 높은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이 덩달아 기분이 업될 수 있어서 가장 재밌기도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루하루 인생 살맛이 난다는 유잼 시기에 다다르는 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책을 몇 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먼저 굿 라이프라는 책이 있는데요. 이 책의 본문 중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행복에는 행복만 있는 것이 아니다. 이 사실만 알아도 마음이 편해진다. 행복은 생각보다 훨씬 깊이 있으면서 동시에 지극히 일상적이다. 라는 말. 너무 멋진 구절이지 않나요? 저는 이 책을 읽고 행복한 삶에 대해 스스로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돌아보게 되었는데요. 행복을 순간의 기분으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인 것도 행복의 일부가 될 수 있으며 그것들이 합쳐지면 책의 제목처럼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작가는 말하는 것 같습니다. 독서를 하며 기분 전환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볍게 이 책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한 권만 더 추천해드리자면 한재원 작가의 괜찮은 척은 그만두겠습니다라는 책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 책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저자가 사회생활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깨지고 경험하고 다시 일어선 순간들을 그린 에세이이기 때문에 저와 같은 대학생들에게도 많은 공감을 살 것 같은데요. 매일 자신을 힘들게 하는 일이 있어도 어쩔 수 없이 괜찮다고 하는 당신들에게 그 관계에서 한 발자국 떨어져 볼 것을 당부하는 내용을 담고 있기도 해요. 왜 우리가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일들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신경 쓰고 상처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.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자는 이 책의 구절에서 저 또한 잔잔한 감동을 받았고 동시에 많은 것을 깨달았기도 해요. 아무것도 하기 싫어 무기력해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힘을 내 집 밖으로 나서야 하는 청춘 여러분. 오늘도 묵묵히 하루를 버티는 자신을 위로하며 따뜻한 책 한 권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
오늘은 여러분께 제 방송이 다른 날보다 조금이나마 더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힐링이 되는 이십 분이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 애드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들 수업 열심히 들으시고 약 열다섯 시간 정도 남은 오늘을 힘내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. 지금까지 제작 장혜진, 연출 이서영, 기술 김다영, 진행의 현승호였습니다.